지난 회차 말미에 다음 시간에는 혈관성 치매 그리고 전두측두엽 치매 함께 살펴보겠다 말씀드렸죠. 오늘은 혈관성 치매 예방 및 치료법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 보건이라는 뜻풀이부터 인용해 드립니다. 보건, 건강을 온전하게 잘 지킴, 병의 예방 치료 따위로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고 증진하는 일을 보건이라 한다. 황제내경, 황제내경은 동의학의 최고의 경전이에요. 황제내경에서 제일 먼저 강조하는 것은 예방의학입니다. 예방의학을 다른 말로 보건의학이라고 하지요. WHO, 세계보건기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World Health Organization에서 Health, 이것이 보건의 의미예요. 보건, 예방의학. 이미 뇌혈관 터지고 피떡이 뭉쳐서 중증 치매가 됐어요. 중증 중풍이 됐어요. 그것보단 미리 예방하는 게 더 좋겠죠? 오늘 내용은 예방 차원에서 특히 주목해 주세요. 중풍 그리고 치매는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 중에서 중풍이 제일 위중한 증이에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중풍은 두 가지로 대표됩니다. 허혈성 중풍이 있고요. 즉 허혈성 뇌졸중이 있고 출혈성 뇌졸중이 있습니다. 허혈성 뇌졸중은 ischemic stroke라고 하고요. 출혈성은 hemorrhagic stroke라고 합니다. 허혈성이란 빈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뇌의 말초혈관에 피떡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요. 그러면 전방으로는 피가 흐르지 않겠죠. 그러면 산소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전방의 뇌세포가 괴사됩니다. 썩어요. 그러면 치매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 부분에 피 공급이 안 된다라는 차원에서 허혈성이에요. 그걸 영문 표기로는 ischemic stroke라고 하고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혈관이 파열됐어요. 뇌의 모세혈관 어느 부분에서 혈관이 파열됐어요. 그러면 피가 줄줄 새겠죠. 그래서 일어난 중풍, 뇌졸중을 hemorrhagic stroke, 출혈성 뇌졸중이다 합니다. 각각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요법으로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합니다.
먼저 허혈성 중풍일 경우에는요, 곡지혈에는 S극면, 태백태연혈에는 N극면을 부착합니다. 그리고 출혈성으로 생긴 뇌졸중은 음곡 곡천의 N극, 경고중봉혈에는 S극면을 부착합니다. 의학적인 근거 있습니까? 의학적인 근거부터 살펴봅니다. 먼저 한의학 대사전에 경맥의 정의를 인용해 봅니다. 경맥들은 자체 순행 부위가 있고 일정한 장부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다. 이 경맥을 통하여 그 경기가 해당 장부 및 기관들에 가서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며 온몸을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수행한다. 여기 곡지혈의 S극면, 태백태연의 N극면을 부착하는 이 요법을 가리켜 혈전용해요법이다 하는데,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는 어혈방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비장과 폐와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경고중봉의 S극, 음곡곡천의 N극면을 부착하는 이 요법을 가리켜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서는 간정격이라고 합니다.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요법. 먼저 어혈방이라 하는 것은 비장과 폐의 혈액 필터링 및 혈전용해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요법이에요. 비장과 폐는 혈전용해 작용이 있어요. 그런데 뇌혈관에 혈전이 쌓인다, 우리 몸 이곳저곳에 혈전이 쌓인다 하게 되면 그것은 비장과 폐가 혈액 필터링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예요. 그럴 때 어혈방이라는 것을 놓으면 비장과 폐의 혈액 필터링 및 혈전용해 작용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 주어서 혈전을 용해시키는 요법, 그것이 어혈방입니다. 의과학적인 근거, 먼저 비장. 비장은 주로 혈액을 정화하고 미생물을 제거하며 마모되거나 손상된 적혈구를 제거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감염과 싸우고 항체를 합성하는 백혈구를 생성하는 면역체계의 중요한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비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필터 작용을 해요. 혈액을 정화하는 필터 작용을 해요. 이번엔 폐. 폐는 외인성 및 외인성 색전증에 대한 필터 역할을 하여 전신순환에 접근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색전증이라는 게 뭐예요? 어혈이 혈관을 막고 있다, 그걸 말해요.
혈액 유래 물질 필터 역할을 폐가 한다. 폐는 혈전, 섬유소 덩어리, 기타 내인성 및 외인성 물질과 같은 미립자 물질이 전신 순환계로 유입되는 것을 걸러내는 이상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허혈이나 즉 ischemic stroke나 심지어 중요한 기관의 경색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간정격의 의미. 혈소판은 주로 thrombopoietin에 의해 조절되는데 주로 간에서 생성된다. 간은 피부 상처에서 IGF-1의 주요 공급원이며 상피 및 피부 치유의 여러 측면에 기여한다. 그러니까 족고름풍 간목경이라는 경맥이 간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를 도와주는데, 만약에 족고름풍 간목경이라는 그 경맥이 간을 제대로 지원하지 못해요. 그러면 간의 정상적인 기능이 약화된다. 간의 정상적인 기능 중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어디 상처가 났을 때 지혈하는 작용이에요. 간에서 혈소판을 가장 많이 만들어냅니다. 간은 지혈작용을 총지휘하는 장기예요. 간이 하는 지혈작용은 뇌혈관이 이렇게 터진 것, 지혈 및 짜깁기로 터진 혈관을 복구하는 거예요. 그게 간의 정상적인 기능 중에 하나. 그런데 그 일을 잘 못해. 사암도인은 간정격 써 그러셨습니다. 위12장 궤양으로 위에서 대량 출혈이 발생했어요. 너무 많은 출혈로 입으로 피를 막 토해요. 폐에서 나오는 출혈이 아니라 12지장 위에 궤양이 생겨서 대량 출혈. 그런데 간정격 쓰면 지혈된다. 사암도인 침구요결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간정격을 써보면 위12장 궤양에 탁월한 효과가 있거든요. 지혈, 간이 하는 일입니다. 파열된 혈관 짜깁기, 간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잘 못해. 그럴 때 음극곡천의 N극, 경고 중봉혈에 S극 붙이는 간정격을 쓰면 지혈 및 파열된 혈관 짜깁기 작용이 정상적으로 회복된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FTD 치매, 즉 전두 측두엽 치매, 사암침법으로는 어떠한 요법으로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한지 이것은 역시 이어지는 시간에 보내드립니다.